지금 이 순간 많은 분들이 느끼고 계시겠지만 우리 대한민국이 기로에 서 있다는 사실은 부정할 수 없습니다. 특히 사십 대 이상의 시청자 여러분께서는 그동안 수많은 정치적 격변과 사회 변화를 직접 겪어오셨기에 지금 벌어지는 일들이 결코 가볍지 않다는 것을 누구보다 잘 아실 것입니다. 최근 윤석열 대통령의 최후 변론이 공개되며 탄핵 심판 정국이 새로운 국면으로 접어들고 있는데 이 과정을 지켜보는 국민들의 마음은 한껏 복잡해져만 갑니다. 대통령께서는 팔십 분에 달하는 발언 속에서 거대 야당의 폭주, 국가안보 위협, 그리고 국정 발목 잡기를 통한 자유민주주의의 훼손 문제를 조목조목 지적하셨습니다. 민노총 간첩단 사건을 비롯해 국정원의 대공수사권 박탈, 그리고 간첩을 잡아도 제대로 처벌하지 못하는 기형적 구조 등은 그동안 보수 성향의 국민들이 꾸준히 제기해온 중대한 이슈입니다. 그런데도 거대 야당이 이를 내란죄로 몰아붙여 대통령을 탄핵 소추했다가 정작 헌법재판소가 열리자 슬그머니 내란 부분을 빼버린 정황은 많은 법조계 원로들의 지적대로 납득하기 어렵습니다. 허영 교수를 비롯한 헌법학 권위자들은 이번 절차가 여러모로 위법 가능성이 크다고 목소리를 높이고 실제로 문형배 재판관이 주도하는 심리 과정에선 탄핵 속도를 지나치게 끌어올린다는 비판이 연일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에 이미선, 정계선 두 재판관 역시 편향된 입장이라는 의혹을 받으면서 국가 최고 사법기관으로서의 헌법재판소가 과연 공정하고 투명한 결정을 내릴 수 있느냐 하는 의문이 커지는 상황입니다. 더욱이 이재명 대표가 이끄는 거대 야당이 윤석열 대통령을 밀어내려는 이유에 대해 단순히 권력 탈환이나 차기 대선을 노린 작전이 아니겠느냐는 말도 들립니다. 과거 문재인 정권 시절부터 계획된 탄핵 시나리오가 이제야 본격화되는 것 아니냐고 의심하는 시각도 결코 적지 않습니다. 보수층 입장에서는 대통령이 거듭 지적하신 간첩 문제나 국방 예산, 삭감 문제 등이 제대로 해소되지 않은 채 정권 충돌만 이어진다면 결국 우리가 그토록 지켜온 자유민주주의 체제 자체가 뿌리째 흔들릴 수 있다는 우려를 떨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인지 윤석열 대통령은 최후 변론 말미에 개헌 카드까지 꺼내들며 직무 복귀 후 임기에 연연하지 않고 팔십칠 체제를 반드시 바꾸겠다는 뜻을 강력히 내비치셨습니다. 지금 상황을 보면 야당 측에서는 어서 빨리 대통령을 탄핵해 정권 주도권을 확보하려는 반면 대통령은 국가안보와 법치주의가 무너진 현실을 되짚으며 국민들에게 각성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이 시점에서 보수 성향의 사십 대 이상 여러분이 가장 크게 염려하시는 것은 역시 우리나라의 안보와 경제 그리고 헌법적 가치일 것입니다. 만약 속전속결 식으로 탄핵이 인용되어 대통령이 파면된다면 그 뒤에 닥칠 대혼란은 누가 책임질지 아무도 장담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더욱이 법적 절차가 엉망이었다는 평가까지 겹치면 헌법재판소에 대한 국민 신뢰는 크게 떨어지고 나라 전체가 돌이킬 수 없는 분열의 길로 접어들 위험이 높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우리는 과연 어떻게 해야 할까요? 윤석열 대통령이 언급하신 대로 결국 국민이 나라를 지켜야 합니다.
애초에 간첩과 반국가 세력이 활개치고 있다고 하신 말씀이 과장된 게 아니라면 이 문제는 보수든 진보든 함께 나서서 막아야 할 사안입니다. 국회를 장악한 세력이 진정 나라를 위한 길을 고민하고 있다면 대통령의 경고를 가짜 뉴스로 몰아붙이기에 앞서 우리 헌정 질서가 무너지는 것은 아닌지, 국민이 정말로 원하는 것은 무엇인지부터 살펴야 합니다. 바로 이 점을 중점적으로 다루기 위해 오늘의 대화를 시작해볼까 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최후 변론을 둘러싼 파문은 단순히 정치권의 싸움으로 끝날 사안이 아니라는 점에서 갈등이 한층 깊어지고 있습니다. 대통령 본인은 국방과 안보를 지키기 위해 그리고 자유민주 체제를 수호하기 위해 어쩔 수 없는 결단을 내렸다고 강조합니다. 거대 야당은 이를 두고 제왕적 대통령의 독단이라고 몰아붙였으나 막상 헌법재판소에 들어와서는 내란죄를 빼는 등 기존 주장과 다르게 입장을 바꾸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근본적인 사유가 뒤바뀌는 과정을 지켜본 다수의 국민, 특히 보수적 시각을 가진 사십 대 이상층은 뭔가 석연치 않다는 의심을 품게 되었습니다. 홍석준 전 의원 역시 이 상황이 자칫 탄핵의 본래 취지를 훼손할 우려가 있다고 지적했는데, 과연 민주주의의 핵심 기관인 헌법재판소가 이런 식으로 갑작스러운 공소장 변경을 사실상 용인해버리는 게 옳은가 하는 것이죠. 더구나 허영 교수 같은 헌법 분야 권위자들은 과거 어떤 탄핵 사례와도 다른 이번 재판 진행상의 문제점을 지적하며 위헌적 요소가 상당하다고 주장합니다. 그 중에서도 문형배 재판관이 심리를 지나치게 서두르는 것에 대한 불만이 특히 거셉니다. 재판관이라면 반드시 지켜야 할 공정성과 절차적 정당성이 흔들리고 있다는 비판은 이미선, 정계선 재판관에게까지 번지고 있습니다. 반면에 야당 대표인 이재명 측은 계속해서 대통령이야말로 국정을 혼란에 빠뜨렸다는 논리를 펴면서 대통령이 앞세운 국가안보 위기론이 과장되었거나 심지어 조작된 것 아니냐는 의혹을 흘리기도 합니다. 하지만 윤석열 대통령은 최후 변론에서 간첩이 사라진 게 아니라 더 교묘해졌다라고 지적했고, 그 대표 사례로 민노총 내부에서 적발된 간첩단 사건을 강조했습니다. 보수적 시각에서 볼 때 이는 결코 그냥 넘길 수 없는 중대 사안입니다. 아무리 정치 공세가 난무한다 해도 적어도 반국가 세력이 국가 핵심 영역에 침투해 있는 문제만큼은 결코 가벼이 다뤄선 안 되기 때문입니다. 전한길 역사 강사 역시 과거 사례를 예로 들며 내후외환이 결합될 때 국가가 얼마나 위험해질 수 있는지를 수차례 경고해 왔습니다. 이런 점을 놓고 보자면 대통령이 최후 변론 말미에 강조한 개헌 구상도 단순히 임기 연장이나 권력 욕심이 아니라 현 헌법 체제에 대한 근본적 개선을 시도하려는 걸로 해석될 여지가 큽니다. 문제는 이런 대통령의 의도를 거대 야당이 어떻게 받아들일지입니다. 이미 이들은 대통령을 탄핵으로 몰고 가는데 총력을 기울였고, 그 과정에서 국정원 대공수사권 박탈이나 국방 예산 삭감 등 안보를 흔드는 여러 조치가 추진되었다고 비판받고 있습니다. 대통령이 굳이 내란죄에 해당하지도 않는 사안으로 내란 공작을 받았다가 헌재에서 그 부분을 뺐다는 사실을 지적하는 것도 바로 이 맥락입니다. 국민 입장에선, 특히 사십 대 이상 보수층 입장에선 이 과정을 바라보며 혼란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정말 대통령이 잘못한 걸까? 아니면 야당과 일부 인사들이 기획한 사기 탄핵인 걸까?
곽종근, 김병주, 홍장원, 박선희, 박선웅 같은 증언자들이 앞뒤가 맞지 않는 말들을 번갈아 내놓는 상황을 보면서 과연 공정한 증거와 절차가 확보된 심판이 가능할까 하는 의문이 커집니다. 헌법재판소가 국민적 신뢰를 지키려면 내란죄가 빠져버린 탄핵안의 실체적 진실을 낱낱이 밝혀야 할 텐데, 만약 다수 재판관이 속전속결로 결론을 내어버리면 어떤 후폭풍이 올지 예측하기 어려운 단계입니다. 이재명 대표가 지휘하는 민주당 입장에서는 서둘러 대통령을 파면시키고 싶겠지만 전 국민이 보란 듯 진행된 탄핵 심판 절차가 위법 논란에 휩싸인 채 인용된다면 국민 분열과 함께 안보 공백이 심각해질 수 있다는 우려가 큽니다. 문재인 전 대통령 시절에 이미 틀이 잡혔다는 탄핵 로드맵이 사실인지 여부는 차치하더라도 실제로 보수층이 느끼는 불안과 분노는 그 어느 때보다 고조되고 있습니다. 지금 나라를 흔드는 핵심 이슈가 단순히 정치 싸움에 그치지 않고 헌정사와 안보 그리고 자유민주주의의 미래를 좌우하는 중대 갈림길이라는 인식이 퍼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윤석열 대통령 입장에서는 어떻게든 직무에 복귀해 개헌과 국가개혁을 추진해야 한다고 보겠고, 야당은 이 기회에 대통령을 확실히 제압하려 할 텐데 이 극한의 대립이 언제 어떻게 마무리될지 쉽게 가늠하기 어렵습니다. 모든 것이 헌법재판소의 결론에 달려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며 이미 허영 교수처럼 저명한 법학자가 이렇게 가면 헌재가 스스로 존립 근거를 무너뜨린다고 경고할 만큼 상황은 심각한 단계로 치닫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최후 변론이 놓인 정치적, 헌정사적 무대가 본격적으로 긴장감을 더해가는 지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대통령이 왜 이토록 국가안보와 자유민주주의 체제의 위기 그리고 민노총 간첩단 사건 같은 구체적인 사안을 거론했는지를 살펴봤고, 동시에 야당이 왜 그를 내란죄로까지 몰아붙이다가 돌연 철회했는지에 대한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하지만 이 문제의 핵심은 더욱 심층적으로 들어가 보면 과연 우리 헌정 질서가 이 사태를 어떻게 받아들일 것인지, 그리고 헌법재판소가 정치적 압박과 절차적 위법 논란 속에서 어떤 결정을 내려야 하는지에 달려 있습니다. 그 사이에서 벌어지는 갈등은 이미 단순한 여야 충돌을 넘어 대한민국의 미래 방향까지 뒤흔드는 커다란 소용돌이로 번지고 있다는 게 보수층의 시각입니다. 특히 사십 대 이상 시청자분들께서는 역대 정권이 교체될 때마다 겪어왔던 부침과 김대중 마이너스 노무현 마이너스 이명박 마이너스 박근혜 마이너스 문재인으로 이어지는 정권 변화를 지켜보며 국가의 안정이 얼마나 중요한 가치를 갖는지 체감해 오셨을 텐데, 지금의 상황은 그 어느 시기보다도 급박하고 예측 불가능한 흐름으로 흘러가고 있다는 데서 우려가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탄핵 심판이 점점 절정으로 치닫는 이 국면에서 먼저 우리가 짚어봐야 할 것은 윤석열 대통령이 강조했던 간첩 사건에 대한 부분입니다. 대통령이 내놓은 각종 근거와 사례는 보수층이라면 더욱 민감하게 받아들일 만한 것이고, 실제로 민노총 내부에서 적발된 간첩단 사건이나 국정원이 대공수사권을 빼앗긴 일, 그리고 북한 지령을 받고 활동했다는 정황이 포착된 일부 사회단체의 움직임 등은 그냥 말뿐인 위협이 아니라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따라서 보수 성향의 많은 국민들은 이 탄핵이 대통령의 내란 음모 같은 중대한 혐의를 제대로 증명한 끝에 이루어진 것인지 아니면 애초에 그럴 만한 증거가 없었음에도 정치적으로 대통령을 끌어내리기 위해 내란죄라는 극단적인 논리를 내세웠다가 이제 와서 슬그머니 내려놓은 것인지 혼란스러운 상황에 놓이게 됩니다. 그렇기에 헌법재판소가 이 문제를 다루는 방식은 대한민국 법치주의의 신뢰도와 직결된다고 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허영 교수 등 헌법 전문가들이 지적하듯이 문형배 재판관을 비롯한 일각에서 심리를 너무 빠르게 진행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원래 탄핵이란 결코 가볍게 다뤄서는 안 될 국가적인 엄중 절차가 수반되어야 하는 사안인데 내란죄를 뺐다는 사실 자체가 이미 공소장 변경과 연결되어 형사소송법 준용 위반 논란까지 일으키고 있으니 이것이야말로 사기 탄핵이라고 주장하는 쪽의 논리에 불을 지피는 꼴이 됩니다. 야당이든 여당이든 간에 최소한 헌법재판소의 신뢰가 흔들리면 대한민국의 법적 안정을 기약하기 어렵다는 데는 동의할 수밖에 없을 텐데 탄핵을 주도해온 이재명 대표와 민주당 입장에서는 어찌 보면 빨리 결론을 내고 싶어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시간이 지체될수록 절차적 위법성 논란이 계속 확산될 수 있고 곽종근이나 김병주, 홍장원, 박선희, 박선웅 같은 관련자들의 증언이 오락가락한 사실이 점점 드러나면 국민 여론이 급격히 돌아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이미선, 정계선 재판관 역시 정치적 편향성을 의심받고 있는데 여기에 문형배 재판관의 추진력이 더해져 탄핵 심리가 속전속결로 이루어진다면 그 결과가 무엇이든 간에 사태는 치명적인 갈등을 낳을 소지가 다분합니다. 보수층 시각에서는 대통령이 정당한 권한을 행사하려고 했던 걸 두고 내란이라 몰아세운 뒤에 이제 와서 내란죄를 뺀 상태로 탄핵을 기정사실화하려는 행태가 반민주적이라는 비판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설령 윤석열 대통령이 안보, 외교, 국정 운영 과정에서 독단적인 면이 일부 보였다 하더라도 탄핵이라는 극단적 수단을 정당화하려면 분명한 증거와 합당한 사유가 뒷받침되어야 하는데 그 토대가 송두리째 흔들린 것이다 보니 보수층은 더욱 격앙된 목소리를 내게 됩니다. 여기에 윤석열 대통령이 제시한 팔십칠 체제 개헌 이슈 또한 정국의 불확실성을 한껏 높이고 있습니다. 대통령 본인은 직무 복귀 후 개헌을 반드시 이루겠다, 인기에 연연하지 않겠다라고 공언했으나 야당 쪽에서는 이 발언을 또 다른 정치적 계산으로 해석하고 있습니다. 보수층 입장에서는 지금의 오 년 단임제 체제가 반복적으로 불행한 대통령 말로를 만들어낸다는 데 공감하는 경우가 많지만 야당은 오히려 그 개헌이 대통령이 제도 개혁을 주도하며 정국을 역전시키려는 전략 아니냐고 경계합니다. 그만큼 양측의 불신과 적대감이 심화되었고 헌법재판소의 탄핵 결정을 기다리면서도 서로가 전혀 다른 시나리오를 상정한 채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갈등이 최고조에 달해 있는 전 시점이 바로 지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이 쭉 이어지다가는 국민 대립이 더욱 격화될 수 있다는 우려도 큽니다. 문재인 정권 시절부터 쌓여온 보수층의 분노와 현 정부 들어서도 야당을 중심으로 커진 반발이 서로 물러서지 않는 분위기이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 윤석열 대통령을 지지하는 사람들은 이번 탄핵 시도가 대한민국의 헌정 질서를 파괴하는 공작 정치의 결정판이라고 보는 반면 야당 쪽은 대통령이 계엄령을 선포하려 했고 실질적으로 내란에 준하는 일을 벌였다고 믿는 이들도 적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내란이라던 사유가 헌법재판소 들어가서는 빠져버렸으니 무언가 앞뒤가 맞지 않는다고 보수층이 느끼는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합니다. 결국 보수층이 가장 크게 우려하는 지점은 국가 안보가 실질적으로 위험해지는 것과 동시에 헌재가 정치화되어 국회 다수당에게 휘둘리는 전례가 생겨버리는 것입니다. 이미 허영 교수가 밝힌 바와 같이 탄핵 심판의 기본 원칙을 준수하지 않는다면 헌법재판소가 스스로의 존립 근거를 무너뜨릴 수도 있다는 경고가 허투루 들리지 않는 이유입니다. 문제는 어느 쪽도 쉽게 물러서지 않을 거라는 점입니다. 문형배, 이미선, 정계선 재판관들이 타협 없이 일정을 밀어붙인다면 빠른 시일 내 대통령에 대한 인용 결정이 날 수도 있다는 관측이 있습니다. 그렇다고 만약 그 인용 결정이 국민 다수의 신뢰를 전혀 얻지 못한다면, 그리고 절차적 문제가 명백히 드러난다면 보수층은 거리로 나올 가능성도 큽니다. 이미 한편에서는 시민들이 광화문이며 여의도 곳곳에 집회를 열어 탄핵 반대를 외치는 중이고 이재명 대표 지지자들과 충돌을 빚는 장면이 전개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무엇보다도 국가가 분열되어 있는 틈을 북한이나 주변국이 노릴 거라는 점이 보수층에서 가장 크게 걱정하는 대목입니다. 대통령이 이번 최후 변론에서 간첩 문제를 수십 차례나 강조하고 북핵 위협에 대응하는 한미일 공조훈련의 중요성을 말한 것도 이 때문인데, 그 절박한 호소가 탄핵 국면에 묻혀버린다면 대한민국 전체가 그 대가를 치르게 될 수도 있습니다. 과연 어떤 방식으로 이 위기가 봉합될지, 그리고 헌법재판소가 언제쯤 결론을 낼지 알 수 없지만 분명한 것은 이미 탄핵 정국은 단순 정치 공방의 차원을 훌쩍 넘어섰다는 사실입니다. 전 단계에서의 위기는 본래 극적인 반전을 위한 전초전이기도 하지만 반전 대신 파멸적인 결말로 이어질 위험도 있습니다. 결국 모든 것은 탄핵 사유의 실체가 어디까지 확인되느냐, 그리고 재판관들이 절차적 정당성을 지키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지금까지 드러난 여러 증언들에서 혼선이 빚어지고 국회 소추 당시와 달리 헌법재판소에선 내란이란 말조차 제대로 나오지 않는 흐름을 볼 때 보수 성향의 국민들은 이미 상당히 회의적인 시선을 보내고 있습니다. 특히 사십 대 이상 중장년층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결국 나라가 안전한가 공정한가라는 부분이기 때문입니다. 만약 위법한 탄핵이 자행되었다고 판단된다면 그 뒤 벌어질 대혼란과 함께 헌정 질서에 대한 국민적 신뢰마저 깨질 수 있다는 두려움이 보수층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정치인들 몇몇이 책임지고 끝낼 수 없는 일이기에 지금이야말로 국가의 근간이 흔들리는 단계라고 보는 시선도 결코 과장이 아닙니다. 지금 대한민국이 처한 상황을 돌아보면 단순히 정치권의 힘겨루기를 넘어 헌정 질서 전체가 중대한 기로에 놓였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최후 변론은 이러한 혼란 속에서 대통령이 직접 국민에게 호소한 메시지로 국가안보와 자유민주주의 체제가 무너질 위기에 대한 강력한 경고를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대통령의 경고가 과연 어디에서 비롯된 것인지, 얼마나 구체적이고 실질적인 위험인지에 대해 많은 국민, 특히 보수 성향의 사십 대 이상 시청자들은 이미 마음속에서 나름대로 결론을 내려가고 있는 듯합니다. 그런데도 거대 야당이 애초에 내란죄로 몰아붙여 탄핵을 발의했다가 헌법재판소에 들어와서는 내란 요소를 삭제한 일련의 과정은 절차적 정당성에 대한 의문을 매우 크게 키웠습니다. 게다가 허영 교수 등 헌법 분야 권위자들이 절차상 문제점을 열거하며 탄핵이 무리하게 추진되고 있다고 지적하자 문형배 재판관 중심으로 속도를 내는 탄핵 심판 절차가 더욱 논란의 중심에 서게 되었고, 이미선과 정계선 재판관 역시 편향성 의혹을 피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이렇듯 정치와 법정이 얽혀 들어가면서 국민 사이에서는 사실상 사기 탄핵을 진행 중인 것 아니냐는 비판이 나오고, 일각에서는 문재인 전 대통령 때 이미 탄핵 계획이 세워졌다는 주장까지 제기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대통령이 최후 변론에서 강조한 민노총 간첩단 사건이나 국정원의 대공수사권 박탈 같은 문제들은 보수층이 지속적으로 불안하게 여겨온 대목이었는데, 바로 이 점이 탄핵 소추 내용에서 슬그머니 빠졌다는 사실이야말로 많은 사람들의 의심을 사기에 충분합니다. 대통령이 말하는 서서히 끓는 안의 개구리라는 표현은 분명히 우리 모두가 경각심을 가져야 할 부분이지만 야당과 일부 언론은 이를 과장된 위기론으로 묘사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만약 대통령의 경고가 사실이고 간첩 활동이 국가기반시설이나 주요 기관에까지 침투해 있다면 그 위험은 생각보다 훨씬 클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현재 탄핵 심판은 대통령의 계엄 선포가 내란이었느냐 아니었느냐라는 논의에서 벗어나 막상 헌법재판소가 열리자 내란죄를 빠르게 철회해버리는 형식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한편 이재명 대표가 이끄는 거대 야당은 대통령이 자리에서 물러나야 한다는 의견을 굽히지 않으면서 만약 헌재가 탄핵을 인용한다면 그 뒤에 후폭풍에 대한 구체적인 대책을 갖고 있는지조차 분명치 않습니다. 이미 보수층 상당수는 이대로라면 대통령이 부당하게 파면된 뒤 심각한 사회 혼란과 분열, 그리고 북한 등 외부 세력의 호기를 가져다 줄 것이라고 우려하고 있습니다. 국가가 어떤 식으로든 요동치면 결국 가장 큰 피해를 보는 건 국민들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과거 여러 사건을 통해 이미 충분히 경험했습니다. 그나마 다행이라면 윤석열 대통령이 최후 변론 말미에 탄핵이 기각되어 직무에 복귀한다면 팔십칠 체제를 바꾸고 개헌을 추진하겠다는 의지를 분명히 하면서 미래지향적 해법을 함께 제시했다는 점입니다. 다만 이는 야당이 좋게 받아들이기보다는 자신의 권력 연장을 위한 술수 아니냐는 식의 비판을 제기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나 현실적으로 보수층 입장에서는 오랜 시간 동안 문제가 되어 왔던 제왕적 대통령제의 구조적 병폐를 개혁하기 위해서는 이번 기회를 놓칠 수 없다고 보는 시각도 적지 않습니다. 때문에 대통령이 실제로 개헌을 이행한다면 오 년 단임제의 폐단을 해소하는 전기가 마련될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먼저 해결되어야 할 것은 바로 지금 눈앞에서 벌어지고 있는 탄핵 절차의 정당성 문제입니다. 국회가 내란이라는 무거운 제목으로 대통령을 몰아붙이더니 헌법재판소에서 본격적으로 따지기 시작하자 내란죄를 도려내고 다른 사유만으로 심리를 이어가는 게 과연 타당할까라는 의문은 쉽게 잦아들지 않을 것입니다. 이미 헌정사에 큰 상처를 남긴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사례와 비교하더라도 이번엔 절차적 하자가 매우 크다고 보는 시각이 강합니다. 또한 곽종근, 김병주, 홍장원, 박선희, 박선훈 등 핵심 증언자들의 일관성 없는 진술을 어떻게 신뢰할 수 있느냐는 불만이 곳곳에서 터져 나오고 있습니다. 결정적으로 헌법재판소가 무리하게 탄핵을 인용할 경우 정부와 보수 세력 그리고 상당수의 국민이 헌재의 결정을 인정하지 않을 가능성까지 제기됩니다. 이때 야당이 국회 다수의 힘으로 밀어붙인 탄핵이 결국 헌재의 권위를 손상시키고 법적 안정성을 스스로 허무는 일이 되어버린다면 그 여파는 누구도 감당하기 어렵습니다. 그렇다고 헌재가 탄핵을 기각하면 모든 것이 깨끗하게 해결되느냐 하면 그것도 불투명합니다. 이미 거대 야당은 대통령이 계엄을 구실로 독재를 시도하려 했다고 주장해왔고 대통령 측은 이를 민주당의 폭주라고 대응해왔으니 양측의 대결 구도가 쉽게 해소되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결국 국민이 발벗고 나서서 국가의 안전과 자유민주주의의 가치를 지켜야 한다는 대통령의 말처럼 우리 모두가 현 사태를 냉철하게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간첩 문제와 대공수사권 박탈로 상징되는 안보 허점을 비롯해 거대 야당이 보여준 국정마비 시도, 나아가 문형배 재판관으로 대표되는 헌법재판소 내부의 편향 가능성까지 보수층이 염려하는 바는 너무나 많습니다. 하지만 이번 국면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분명히 결론을 어떻게 내고 그 결론 이후의 갈등을 어떻게 봉합하느냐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말했듯 비상계엄이든 개헌이든 결국 국익을 살리기 위한 것이었다면 지금이라도 차분히 탄핵 사유를 재검토해야 합니다. 만약 탄핵이 억울한 것이었다면 각하나 기각을 통해 대통령이 직무에 복귀해 일할 수 있도록 해야 하고 그 이후 개헌을 포함한 정치혁신으로 국정 안정을 찾아야 합니다. 이미 헤아릴 수 없을 만큼 많은 국민이 더 이상의 분열은 그만이라는 생각을 품고 있습니다. 지금이라도 그 절실함을 잊지 않고 서로 간의 최선책을 모색한다면 이번 사태는 오히려 대한민국이 한층 성숙해지는 계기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반면 절차적 정당성 없이 강행된 탄핵 인용은 앞으로도 오랜 기간 첨예한 대립과 불신 그리고 국가안보 공백을 초래할 것이 불 보듯 뻔합니다. 결론적으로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바로 공정하고 투명한 판단 그리고 서로를 조금이라도 이해하고 대화하려는 의지입니다. 상황이 이미 크게 꼬여있다 하더라도 마지막까지 법치주의의 이름으로 진실을 가려내고 헌정 질서를 지키기 위한 노력을 멈추지 않는다면 대한민국은 다시금 안정과 발전의 궤도로 돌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